네, 이제 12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완료 중간태 직설법. 네, 앞에 접두 모음이 붙어서 변화되는 중간태 형태를 보시고, 이제 수동태 보고, 중성, 남성, 여성 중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말에 주어 동사가 사람일 경우가 많은데 헬라어는 중성 복수가 주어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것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καί와 οὐδέ 용법, 그리고 뭐뭐도 아니다 하는 요 용법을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낱말 모음을 보면요. Deponent 동사. Deponent 동사는 omai로 끝나는 게 deponent 동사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ἀπέρχομαι, ἀπέρχομαι. ἀπό는 뭐뭐로부터, 그러니까 ἔρχομαι가 뭐뭐로부터라는 뜻이니까 ἔρχομαι는 간다. 그래서 나간다. 어디로부터 어디로 간다. 나간다. Deponent. 그다음 τὸ βιβλίον, 책이란 뜻이죠. ἡ γραφή, 문서, 우리가 지난번 공부했는데 τὸ βιβλίον, 책이라는 뜻. τὸ δαιμόνιον, 귀신이죠. τὸ δαιμόνιον. 그 다음에 δέχομαι, δέχομαι, 내가 받는다. 자칫 잘못하면 διὰ 플러스 ἔρχομαι, διέρχομαι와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단어가 다른 deponent 동사 δέχομαι. 네. 그 다음에 ἐκπορεύομαι. 네, ἐκπορεύομαι, 내가 나간다. 그 다음에 τὸ ἔργον, 일, τὸ ἔργον. 그 다음에 ἔτι, 부사, 아직, ἔτι. ἡ θάλασσα, 호수, ἡ θάλασσα, 호수. 갈릴리 호수가 ἡ θάλασσα잖아요. 그런데 호수라는 뜻도 있지만 바다라는 뜻도 있다. 그래서 갈릴리 바다라고도 부르잖아요. 그래서 ἡ θάλασσα. 네. καί, 접속사죠. 그리고. 그 다음에 καί, καί. 이 경우에는 영어의 both and. 네. 이것도 그리고 저것도 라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κατέρχομαι, καταβαίνω. 아까 공부했었던 κατὰ 플러스 βαίνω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κατὰ 플러스 ἔρχομαι가 붙어서 κατέρχομαι. 그래서 알파가 엡실론 ἔρχομαι의 형태로 ἔρχομαι의 형태로 바뀌면서 여기 acute accent가 살아있고, 네, 숨표는 κατά로 합쳐지니까 사라진 이런 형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οὐδέ, 뭐뭐도 아닌 접속사죠. οὐδέ οὐδέ는요, καὶ καῖ의 반대라고 볼 수 있죠. καὶ καῖ는 이것도 저것도 라는 뜻이라면 οὐδὲ οὐδέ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neither nor 이런 표현. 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부사가 하나 있죠. 네, ὀφ, 네, ὀφ라고 하는 부사, 아직 아닌. 그래서 앞에 ἔτι 있었죠. ἔτι. ἔτι 아직과 그 다음에 οὔπω, 아직 아니라고 하는 이 의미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περὶ 플러스 속격, 뭐뭇에 대하여 라는 뜻이고 대격은 뭐뭐 둘레에 라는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τὸ πλοῖον, τὸ πλοῖον, 배라는 뜻이에요. τὸ πλοῖον, 네, 배. ἡ θάλασσα, 호수나 바다에 떠 있는 배. 그렇죠. συνέρχομαι, 함께 간다. ἔρχομαι는 different 동사라 그랬죠. 여기 아까 ὑπό만 공부했었죠. ὑπό. 네, ὑπό. 네. 이 ὑπό와 헷갈리기 쉬운 게 ὑπέρ. 네, ὑπέρ는 속격. 네. 우리를 위하여. ὑπὲρ ἡμῶν, 우리를 위하여. 바울에서 많이 표현되는 이런 표현. 네, 속격. 대격일 때는 우리가 전치사에서 공부했죠. ὑπέρ 뭐뭐 위에. 그렇죠. 그 다음에 ὑπό. 전치사를 공부할 때는 뭐뭐 밑에로 배웠는데 이게 속격, 수동태로 쓸 때는 by라고 하는 의미로 수동태와 함께 사용되는 이런 형태를 여러분들이 12과에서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λύω, λύω의 미완료 중간태 직설법 형태를 여러분들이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줄기에 리, 동사의 줄기에 접두 모음, 네, 엡실론, 접두 모음, 엡실론에 리, 네, 줄기가 붙고 여기에 미완료 형태, 오멘, 이런 미완료가 붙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공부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액센트가 이제 들어가겠죠. 여기 모음 앞에는 연한 숨표가 붙고, 그래서 ἐλύομεν, 그래서 ὠμέν οὐ ἔτω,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ω, 이렇게 변화되는데 그 변화 형태가 여기 나와 있네요. 네, 엡실론 접두 모음이 있고, 그 다음에 동사의 줄기 리가 있는 거죠. 그리고 ὠμέν οὐ ἔτω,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ω, 바로 이게 미완료 변화 형태, 중간태 변화 형태를 우리가 그래서 중간태 이거는 내가 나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그가 그를 위하여, 그러니까 재귀적 용법이다. 네, 재귀적 용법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훨씬 더 쉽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따라하겠어요. ἐλύομεν, ἐλύου, ἐλυέτω, ἐλυόμεθα, ἐλυέσται, ἐλυόντω. 네. 지금 이 끝에가 좀 이상하네요. 바뀌었네요. ὄντω. 네, ὄντω. 이렇게 바뀌어 있는, 네, mistype을 여러분 바로 잡아. 교과서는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접두어 엡실론이 붙고 어미에 ὠμέν οὐ ἔτω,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ω. 네, 이렇게 변화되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고, 요거는 10과의 103번, 여러분 10과의 103번 현재 중간태 직설법 ὠμαὶ ἐ ἔται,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αι, 요것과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기억하게 되면 복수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αι, ὄνται가 복수 3인칭에서는 ὄντω, 그렇죠? 그게 달라지고 있다. 그래서 복수 1인칭과 2인칭은 현재 중간태 직설법 10과의 103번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αι와 비슷한데 103번에는 접두어 엡실론이 없잖아요. 그러나 지금 이 12과에서는 이것이 미완료 중간태 형태이기 때문에 제2시상이라 엡실론이 접두 모음이 붙어있는 이런 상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완료 수동태 직설법 아까 공부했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네, 정확하게 바로 잡혀 있네요. 접두어 있고 오멘 우 에토, 그 다음에 오메사 에스테 온토, 이렇게 변화 형태가 단어가 약간 떨어져 있으면 다 붙어 있어서 한번 따라하죠. 엘리오멘, 엘리우, 엘리에토, 엘리오메타, 엘리에스테, 엘리온토. 네. 그래서 지금 미완료 수동태 직설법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미완료는 과거 진행이라고 하는 거. 그 의미로 있었다. 네, 이렇게 있었다. 이런 식으로 과거 진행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성 복수와 중성 단수 동사에서 지금 보세요. τὸ δαιμόνιον 중성이잖아요. ἔται, ἔρχεται, 나가다. 여기에 숨어있는 주어 ἔρχεται. 여기서 중성 복수는요, 옴αι ἔται 단수 동사를 취한다고 하는 거. 이게 문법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뭐 지금 이렇게 중성 복수가 단수 동사를 취했다고 하는 이거를 여러분이 문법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아, 이렇게 쓰는구나. 이제 고어니까 이렇구나. 여러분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미 A S T 단수 3인칭이에요. 이것들이 분명히 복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수 동사를 쓰고 있다. 이것이 좋은 선물이다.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용례는 그냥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τὰ τέκνα, σώζομαι, 옴αι ἔται ὠμέθα ἐστε ὄνται, 네, ὄνται. 이 경우에는 지금 중성 복수가 복수 동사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액센트 법칙이 아니 동사의 성수 문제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냥 또 이렇게 사용된다. 이제 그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그러니까 중성 복수 주어가 복수 동사를 취하는 일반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남성 여성이 아니고 중성이다. 이제 그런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이 의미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καί와 οὐδέ의 용법. 그래서 여기 καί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δέ가 나와 있죠. 그러나를 먼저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것을 나는 말한다. 그럴 때 δέ와 καί가 어떻게 설명이 될까 할 때 이 καί를 τούτο의 강조용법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것도 말한다. 또 강조가 있어요. ἐγώ가 있고 λέγω에 숨어있는 주어 오메가가 있잖아요. 이것도 강조예요. λέγω의 오메가 OSA 오메네테 우시 단수 1인칭이 있는데 또 내가가 나왔으니까 강조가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나는 λέγω에 숨어있는 주어까지 ἐγώ가 나왔으니까 ἐγώ를 강조하면서 나는 이것도 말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안다. τὰ τέκνα τῶν νόμων. 말씀, 율법을 안다. 자, 그런데 내가 아니라 OSA 오메네테 우시니까 그들이 안다는 거잖아요. τὰ τέκνα 중성 복수가 나왔어요. 이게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안다. 율법을. 그런데 καί가 붙으면서 강조 형태로, 네, 그 아이들도 이것을 안다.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ὁ δέος γινώσκει, 숨어있는 주어 καί의 ὁ δέος, 그가 안다. 우리의 καρδίαν 말씀을, 네, 여기서 지금 숨어있는 주어 γινώσκω의 A, OSA, 단수 3인칭 A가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 ὁ δέος 주어가 있으니까 이 경우는 이미 숨어있는 주어를 δέος가 강조한 거니까 여기 καί는요, 주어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를 강조하는 걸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도 아신다. 그렇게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이 이 의미를 조금 새겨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ἐγώ σοι 사이에 και가 있죠. 네. 이거는 마틴 부버의 너와 나, 이제 그 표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용어라고 말할 수 있고, 자, 이 경우에 그 다음에 βλέπω καὶ λέγω일 경우에 이게 두 종류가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보고 나는 말한다. 그러면 이게 και가 조금 밋밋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나도 보고 말한다. 그렇지 부드럽게 번역하는 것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οὐδέ는요, και와 정반대라고 하는 의미로서 여기 δέ가 나왔죠. 그러나 그 목적격 이것을 λέγω 나는 숨어있는 주어 그 다음에 ἐγώ가 나와 있죠. 그래서 나는 이것을 말하지 않는다. οὐδέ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말한다. 그래서 여기서 그들이 ἄλλοι니까 다른 사람들은 말한다. 그렇다면 여기서 οὐδέ는요, 정반대 사실을 말할 수 있죠. 나는 이것을 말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것을 말한다. 이제 그런 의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런 점에서 네, 이 우와 우대 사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τὴν δόξαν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은 본다. 그런데 그들은 누구예요? 제자들이죠. 근데 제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οὐδέ가 있으니까 이 οὐδέ는요, βλέψιν을 수식한다고 볼 때 그 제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다. 그래서 οὐδέ가 뭐뭐도라고 하는 뭐뭐도 아닌 의미니까 그 제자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말에 하나님의 영광을 제자들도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게 대격이니까 목적격의 의미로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귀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ὁ μαθηταῖς, 이거는 이제 정확하죠. 제자죠. 제자 βλέπει, 그들이 본다. 뭘? 악한 것들, 복수 대격이에요. 악한 것들. 근데 누구예요? 이 οὐδέ가 앞에 있는 걸 정반대로 표시하니까 그 제자들도 보지 못한다. 악한 것을. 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οὐδέ라고 하는 게 뭐 특별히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και는 그리고 그러나 οὐδέ는 그것이 아닌 이제 그런 의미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καὶ και가 나왔을 때, οὐδὲ οὐδέ가 나왔을 때 이거는 both and, 영어의 both and라고 하는 의미고 οὐδὲ οὐδέ는 no longer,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저것. 그래서 καὶ και는 이것도 저것도 그런 양쪽 표현이고 οὐδὲ οὐδέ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καὶ και가 나왔죠. καὶ καὶ. 그래서 이것을 그들이, 근데 그들은 누구예요? 사도들도 종들도 말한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또 여기 사도가 주어가 나와서 숨어있는 주어. 그래서 사도가 본다. 뭘? 종들과 그의 주님을. 그러니까 καὶ και는요, 병렬적 연결이라고 볼 수 있어요. ὁ ἄνθρωπος βλέπει. 숨어있는 주어 A의 ἄνθρωπος. 사람들이 안다. 뭘 알아요? 또 그 사람이 주님을 듣는다. 네, 여기서 아까 공부했어요. ἀκούω, ἀκούω 플러스 대격이 나오면 순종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듣기도 한다라고 번역했지만 사실은 순종한다고 해야 돼요. 그 사람은 주님을 보기도 하고 순종한다. 그렇게 해야죠. 대격, Akkusativ. 네. ἀκούω의 대격은 듣는다가 아니라 순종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단어지만 여기서는 대격이 나왔으니까 원래 우리가 단어에서 배웠던 그 의미를 여기서 새기면 좋을 것 같아요. 책에는 그냥 그 1차적인 단어로만 그냥 설명을 해놓고 있지만, 네, 대격일 경우에는 순종한다. 그 다음에 τοῦτο λέγουσιν, 그들은 이것을 말한다. 그런데 그들이 누구예요? 제자들, 사도들이잖아. 사도들과 종들은 말한다. 그런데 이게 και가 아니라 οὐδέ가 나왔어요. 그러면 사도들도 아니고 종들도 이것을 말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로 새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καὶ καὶ 둘 다, 그 다음에 οὐδὲ οὐδέ는 둘 다 아닌 그 의미를 새겨봤어요.